예, 6시 23분 북한산성 입구 계곡에 도착했습니다. 큰 계곡이죠. 물소리가 아주 좋습니다. 물소리가. 수량이 아주 풍부한 것 같지는 않은데 뭐 이 정도면 뭐 아주. 예. 지금 이제 원래 이쪽에 그 인수봉? 아, 노적봉 만경대가 보여야 되는데 안개가 자욱해가지고 보이지 않네요. 예. 오늘은 이제 그 연 이틀간 계속 그 탕춘대성 능선을 걸어서 오늘은 좀 반대로 가보자라는 생각에 약간 충동적으로 북한산성 입구 쪽으로 왔습니다. 이제 여기까지 오는 게 좀 시간이 걸리죠. 버스를 타고 와야 되니까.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은 모르겠고요. 아까 출발할 때 서울이 26도였는데요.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여기까지 잠깐 걸어왔는데요. 거의 평지에 가까운 길을 걸어왔는데도 벌써 후들후들합니다. 축축하고. 빨리 저 능선으로 올라가야지 이거 뭐 금방 더워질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낮에는 뭐 아니 30도가 넘는 건 거의 뭐 필지의 사실인 것 같고요. 빨리 시작해서 빨리 마쳐야 되는데 뭐 이 정도면 빠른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렇습니다. 아침에 요 어디서 좀 식사를 좀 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요. 이 시간에 문을 열질 않네요. 오늘 같은 사람들 꽤 올 것 같은데. 원효봉, 이쪽 원효봉도 안 보이는군요. 백운대, 만경대, 노적봉이 보여야 되는데. 예. 자, 오늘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해서 중흥사 옆으로 해서 대남문으로 해서 청수동 앞문으로 해서 하여간 가장 평범하고 제너럴한 스탠다드한 코스로 한번 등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제 15차 탐방이죠.